안녕하세요. 내 손안의 중고차 카핸드 대표 정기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난번 열다섯 번째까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영상을 올리지 못하고요. 오늘 스무 번째 이렇게 영상을 다시 올립니다. 아, 기존의 영상을 올린 이유 못하는 것은요, 아, 좀 바쁘기도 했었고, 또 고객님들께서 아, 나는 괜찮다, 안 찍어도 된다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어, 찍지 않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분들은 이제 나중에 사진으로 영상에서 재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드디어 이제 스무 번째 이제 목표를 이뤘는데요. 간단하게 오늘, 어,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신 아, 젊은 청년인데요. 우리 이 대표님을 간단하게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반갑습니다.
네.
아, 간단하게 한번 우리 구독자님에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어, 마케팅 개인 사업하고 있는 청년 이선용이라고 합니다.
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아, 마케팅이라고 하면 어떤 마케팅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어, 주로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주로 기업 대표님들의 인스타그램 계정이나 유튜브 채널 이런 것들에 대한 마케팅을 전략을 짜드리고 마케팅 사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도 지금 여기 카핸드라는 이 플랫폼을 만들어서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이걸 홍보하고 있는데요.
네. 네.
자동차 구매나 이런 거 소개하고 또 판매 같은 거 이런 것도 영상 찍어서 올리고 하는데, 그러면 이런 것을 마케팅 해주신다는 건가요?
네. 네, 이런 부분도 제가 마케팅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젊으신 분이 엄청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럼 요 카니발을 이번에 구입하셨잖아요.
네.
이 신형 카니발.
네. 네.
이번 구입하는 과정이 어떠셨어요?
<clears throat> 어, 사실 카니발이 사 세대로 넘어오면서 엔진이 바뀌고 엔진에 대한 어, 오일 누유 이슈가 있어서 제가 그 부분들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불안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딜러님께 굉장히 귀찮게 많이 해드렸어요. 이런 누유 부분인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리콜도 있었는데 뭐 그런 부분이 어떨까 이런 부분 굉장히 연락을 많이 드렸는데 다행히도 딜러님께서 그 부분을 많이 고려를 해주셔서 저한테 영상을 보내주실 때 엔진룸을 직접 여셔서 이제 누-, 누유가 있는 부분들, 해결된 부분들 직접 영상까지 찍어서 주시고 또 하부까지 들어서 밑, 아랫부분까지 다 찍어서 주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근데 그게 한 대만 보여드린 게 아니라, 보여주신 게 아니라 여러 대를 이제 <laughs> 보여주시면서 저한테 굉장히 신뢰감을 많이 주셔서 어, 사실 걱정이 많이 됐지만 어, 차량 지금 인도 받고 타고 다니고 있는데 너무 만족하면서 잘 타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 차를 선택하기까지 총 한 일곱 대를 봤어요. <laughs> 총 일곱 대를 봤는데, 아, 너무 힘들었어요.
네. <laughs>
예, 그 이런 여러 가지 조건에 맞춰드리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했는데, 근데 정말 다행인 것은 그만한 능력의 차를 찾을 수 있었다는 거.
네. 아, 네.
어, 저도 아주 엄청 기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흙속에서 진주를 찾은 느낌? 어, 좋은 차를 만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네.
또 우리 고객님께서 이렇게 만족하신다고 하니까 저는 더 그 마음이 두 배, 세 배 더 기쁩니다.
네.
차를 팔고 나서 고객님에게 왠지 이렇게 서운하거나 아니면 고객님이 아, 차에 대한 마음이 안 들었을 때 항상 제가 무거운 마음이 있었는데 또 이렇게 만족스럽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그러면 하는 행사 있죠? 카핸드와 함께하는 따뜻하고 희망찬 대한민국 만들기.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초에 차 한 대당 십만 원씩 모으기로 했는데요. 스무 번째 아, 누적적립금 이백만 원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객님 이쪽에 그 아까 준비하신 거 있죠?
네. 네.
그걸 이쪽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드디어 적립금 이백만 원이 모였고요. 이 중에 삼십만 원은 지난번에 사랑의 짜장차에 기부를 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백칠십만 원이 적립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앞으로 구독자와 또 차량 구매자 아니면 저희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 이 배당을 어떻게 배당할지 아니면 어떻게 기부할지 의논해서 최종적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저희 내 손안의 중고차 아, 카핸드 티비의 아, 따뜻하고 희망찬 대한민국 만들기 프로젝트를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